Kagawa 나오시마를 무대로 전개되고 있는 아트 활동 베네세 아트 사이트 나오시마. 세토 내해의 해변에 위치한 시사이드 공원에는 곳곳에 야외 작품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섬의 풍경에 융화되어 시간마다 변하는 경치와 사계절의 변화 속에서 다양한 표정으로 변화되는 작품들은 인간을 둘러싸고 있는 자연 환경에 대하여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베네스의 아트사이트 나오시마의 핵심 시설인 베네스의 하우스는 자연, 건축, 아트의 공생이라는 컨셉트로 나오시마의 자연과 안도 타다오씨가 설계한 건축이라는 장소의 특성을 살려 아티스트들이 그 장소를 위해 제작한 작품들을 영구 전시하고 있습니다. 자연과 인간을 생각하는 장소로서 설립된 지중미술관은 세토 내해에 떠있는 섬, 나오시마의 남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클로드 모네, 월터 데 마리아, 제임스 터렐의 작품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아티스트가 낡은 집들을 개수하고 그 집 공간 자체를 작품화하여 공개하는 집 프로젝트와 베네스의 아트 사이트 나오시마에 관한 서적을 갖춘 혼무라 라운지 아카이브, 이를 거점으로 세토 내해가 가진 자연과 역사의 리듬, 거기에 공명하는 엄선된 아트가 상호 영향을 주는 창조의 장소로서 전개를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